준비해온 카드는 오늘 경기에서는 그라가스인 것 같아요. 네, 빨리 뽑으면서 top이게 서포시게 심리전을 좀 거는 모습도 눈에 띄었었는데 사실 그게 <laughs> 디알엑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의식되는 포인트는 아니었을 것 같고, 리엔즈가 그냥 숙련도에 자신이 있고 또 워낙 변수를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선호하다 보니까 픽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펼쳐진 경기와 마찬가지로 요즘 bottom 구도에 따라서 승패가 또 갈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bottom 이 대이 라인전도 눈여겨봐야 할 것 같고, 그리고 뭐 그레이브즈 조이 대 올라프 트페라면 강조하신 것처럼 주도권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경기 흐름이 확 달라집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만약에 포인트를 따내고 한 발씩 앞서 나가는 구도가 나오면 카밀, 트페 이런 챔피언들의 스플릿 운영을 못 막고 디알엑스가 계속 휘둘리다가 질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묵직한 힘싸움으로 뭔가 다른 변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경기 흐름이 어떨까요? 일 세트 바로 확인해 보시죠.
그렇죠. 어, 최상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돌진 스킬과도 맞부딪혔을 때 몸통 박치기가 대부분 다 이겨요. 그러니까 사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전부 맞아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최후 통수 이후에 드레드가 거리가 있고 플레이가 도착했습니다. 킹의 쪽에 묶어있죠.
이거 죽었죠?
그리고 마무리!
예, 완전 클린 히트입니다. 근데 이런 장면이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면 조이
빠르게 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부드러운 거 아닌가요?
이게 트페가 또 움찔움찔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어...
아, 최후 통수 이후에 또 왔어요. 골카 위에 마무리 드레드 이공공.
그러니까 표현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디알엑스가 아주 평화롭게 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너무 부드럽거든요.
네, 너무 평온해요.
이거 게임이 박살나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그냥 순두부처럼 부드러워요.
박살났어요!
그렇죠. 굉장히 부드럽고 예, 편안하게 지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 약간 아, 당하는 장면만 나오고 있는데 또 돕니다. 운명이 다시 한번 도착. 골카가 또 붙었고요.
조이 그브가 옆에 있긴 하거든요. 근데 멀어요.
네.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킹겐도 이게 서로 DRX 움직임 보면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요.
그 붙어 있는 것만으로도 뭔가를 얻기는 너무 힘들고요.
그러니까 조이, 예. 그리고
연타를 날려보고 싶은 생각을 한 것 같죠?
아프리카 프릭스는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 결국 위에서 이득 봐서 카밀을 풀어주면 또 카밀이 다른 쪽 가서 다시 풀어주려고 하는 거.
네.
월광포화를 묻혀놨습니다만 일단 백화가 안쪽까지 일단 포탑 중간 뛰었어요.
그나마 이번에 디알엑스가 우르르 오거든요. 디알엑스가 이번에 다 와요.
뛰었어요. 뛰었어요.
DRX 다 와요. 그러니까 DRX 인원 투입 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좀 물어봐!
네.
물어봐! 어떻게? 예.
오, 일단 잡긴 잡았어요.
그렇죠. 물어야죠. 다 모였으면 물어야 됩니다. 이거 트페가 미드 밀고 있어서.
드레드까지 잘 끊었거든요.
그래서 DRX 집중력이 예.
그러니까 bottom 지역에 좀 과하게 들어온 거 아니냐라는 걸 이렇게 하면 문셈인데 아직까지 연결하면서 리엔즈!
어, 리엔즈.
서포터 간에도 자비가 없죠. 알리스타가 궁이 빠진 상태였었기 때문에 그러면 같이 또 대가를 치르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이거 그레이브즈 점멸 쓴 건데요. 이거 상대를 좀 끌고 다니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었죠. 본인이 결국 죽었지만.
아, 운명이 또 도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백화.
그러니까 아프리카 프릭스도
예 끊어먹기는 답이 없죠.
음.
그렇죠. 아프리카 프릭스도 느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괜히 우리가 다수 뭉쳐서 너무 압박 심하게 하려고 하지 말자.
다 합시다. 이게 좋아요, 그냥.
다음 드래곤, 다음 드래곤 우리 거.
예, 실제로 한타를 붙는 견적을 짜보면요. 아까 글로벌 골드 말씀도 해주셨지만 실제 레벨도 밀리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앞서가는 포인트도 있고요. 그러니까 한타에서
여기서
이건 어떤가요?
예, 승부 볼 수 있다는 거고
빠르게 정리할 수 있나요?
이건 어떤가요?
포탑
예, 빠르게. 예, 빠르게, 빠르게,
이건 어떤가요?
DRX!
플라이 잡았어요.
예.
빠르게 정리했어요.
그러니까 디알엑스도 모였을 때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도요. 엄밀히 따지면 운영이 칼 같지 않아요.
템포 괜찮았거든요.
아프리카 프릭스.
이게 양쪽에 시야도 확보하면서 사이드 운영을 계속 방해하는 그런 장면이
어,
리엔즈가
있었는데요.
카멜이 옆구리 보고 있긴 하거든요. 카멜이 옆구리.
커튼콜 열었고요.
카멜!
네.
네, 그래서 터트리면서
전투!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먹기, 잡아먹기.
앞에를 제거!
그러니까 아프리카 프릭스가
킹이 어떻습니까? 킹겐!
어, 예. 최대한.
이거는 에, 킹겐도
어, 근데 반격이 조금 되긴 되는데, 어, 어?
그런데 솔카가 뒤쪽 대기.
오, 예.
디알엑스도 처음에 백화가 터지고 시작한 것 치고는 그러게요.
네!
꽤나 호수비를 했습니다. 아까 방금 그렇죠.
그런 결과가 아니었다. 뭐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바오가 아직 스펠도 다 있어요. 곱게 죽어서.
킹겐?
어.
예.
아, 일단 먹고 드레드가 빠질 수 있나요?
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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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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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드레드, 드레드 쪽, 드레드 쪽, 드레드 쪽, 드레드 쪽.
너 점멸 없지. 너 점멸 없지. 점멸 없거든요, 올라프.
그러면 살기 어렵죠?
예. 예.
명 없고.
그리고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예, 이거 아프리카 프릭스가 네.
그리고 DRX 이거 과감하게 버스트로.
리엔즈가 한번 날리긴 했는데
네.
술통 의미 없고요.
어?
또 들어갔다가 잡아버리면
한번 예. 예, 그래 이거 뭐 들어가면 예.
어, 리엔즈 끊겼고 이거 전투 대패인데요.
아이고 킹겐!
킹겐 들어가 졸라 트리플 킬.
DRX!
와! DRX!
아, 표식
방금 전 보여준 전술이 정강석화 같았죠?
DRX!
안 오면 가는데?
아니 안 와? 끝나. 예, 그러니까 오고 근데 뒤로 상륙해서 과연 예 이게 아이고
근데 본진이 끝나는데 본진이
와, 플라이 체력, 플라이 체력 바닥.
예 카멜이 뭐 어떻게 들어올 수가 있나요? 저 뒤로?
잡혔고요.
예, 바오 쪽으로 일단 바오 쪽으로 바오 쪽으로.
부활. 그 사이에 키, 키, 키 쪽
예, 그래서 아 그리고 표식은 위치 봐요. 표식은 위치가 저 뒤에서 무슨 뭐
계단에서 놀고 있어요.
표식이 그냥 다 쓸어 담았죠, 위쪽에서?
때려잡고 있어요. 표식이 뒤에서.
상대편 본진 안에서 셀카 찍고 있어요.
와, DRX!
이렇게 에이스를 뜹니다.
강합니다, DRX.
야, DRX 결국 이번 전투 에이스를 띄우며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제제. 초중반에는 디알엑스가 다소 평온하게 좀 실점하는 듯한 느낌도 있었지만 중후반부터 감을 확실히 잡았었고 아프리카 프릭스는 딱 반대였거든요.
네.
근데 반대라면 뒤쪽에 좀 애매하게 한쪽이 당연히 더 애매해지는 거죠.
네.
어, 그렇죠.
<laughs>
네.
다른 것보다 요즘 전령 두 개 일방적으로 먹고 지는 경기가 많지.
디알엑스가 신인의 패기로 관록의 아프리카 프릭스를 잡아냈습니다. 밴 픽부터 살펴보시면요. 화제 챔피언인 나르 그브 조이를 디알엑스는 가져갔고요. 아마도 아프리카 프릭스의 핵심 픽은 카밀과 트페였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저희가 화제의 픽이라고 이야기는 하긴 했지만 지금 뭐 얼마 안 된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쌓인 데이터를 보면 저거는 함정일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픽들이었잖아요. 실제로 약점, 그러니까 강점을 많이 살리지 못하고 약점이 노출되면서 카밀 트페, 특히 트페가 이득을 계속 보는 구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초반에는 분명히 저는 디알엑스가 너무 소극적인 플레이를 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아프리카가 그대로 굴리면 되는 걸 못 굴리고 정말 충격적인 운영에서의 패배가 나왔다는 게 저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디알엑스가 좀 불리하긴 했는데 그 와중에 약간 타이밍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상대가 어 이거는 좀 너무했네 라고 싶을 정도로 좀 그런 타이밍에 디알엑스가 싸움을 잘 걸어서 그때부터 역전의 발판을 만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트페 궁마다 이득을 봤던 아프리카였는데요. 어디서부터 흐름이 바뀐 걸까요?
어떻게 보면 디알엑스는 니네 조금만 무리해봐. 우리 그거 잡아먹을 거야 라고 계속 기다리고 참았거든요.
음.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근데 정말로 아프리카가 들이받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장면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기존처럼 했던 플레이 그대로 카밀과 트페를 잘 활용을 해서 킹겐의 나르를 한 번 더 끌어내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여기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플레이고 좋은 플레이였어요. 문제는 그 뒤에 이제 바로 반대쪽까지 이득을 보려고 들어갔었는데 이미 이쪽에 대해서는 디알엑스가 위를 버리면서도 철저하게 가드를 올렸었기 때문에 와드도 있었고 카밀이 여기서 바로 텔을 사면서 타면서 이쪽을 노렸던 걸 디알엑스는 읽고 어떻게 보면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대처를 잘했죠.
그렇죠. 아펠리오스가 포탑에 들어가 있던 것도 아니고 이제 복귀를 하면서 약간 눈치를 채고 약간 이 차 타워에 숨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근데 이거 그 와중에 카밀이 조금 이 아펠리오스 궁극기로 인한 씨씨가 걸리고 길게 물리면서 사실 그라가스 배치기로 왔을 때 뭔가 아 괜찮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네.
없네? 네. 그렇죠. 끝까지. 네. 그러니까 방금 아프리카 움직임 자체가 아펠리오스가 이 차와 일 차 사이에서 일 차로 가는 상황에서 그걸 우리는 잡아먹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런 거를 기다렸다는 듯이 디알엑스는 읽고 있었고 실제로 그래서 카밀이 텔 타자마자 아펠리오스가 그 이 차, 일 차 사이 길목에서 다이브를 당해서 죽는 게 아니라 뒤에서 기다렸다 역으로 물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가드를 완전히 올리고 있는 상대는 어떻게 보면은 올리고 있는 팔에 힘이 빠질 때까지 다른 쪽을 좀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아프리카가 좀 끈기 있게 해줬으면 좋은데 그런 거 없이 너무 상대의 좀 허술함을 노리는 듯한 그런 플레이를 하다가 제 발에 걸려 넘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그러다 보니까 카밀 트페가 결국에는 이 스플릿 운영이, 특히 일삼일 운영이라는 게 트페가 있을 때는 트페 카밀이 상호 어떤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위치를 잡고 같이 라인을 밀어주면서 상대가 어느 한쪽에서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되는데, 순간이동도 안 들었던 트페가 카밀과 반대 사이드를 가는 데다가 심지어 카밀이 라인을 밀면 트페가 한번 집을 가고 트페가 라인을 밀면 카밀이 한번 집을 가는 식으로 엇박자 운영이 되다 보니까 스플릿이 아니라 그냥 우리도 밥 먹고 너희도 밥 먹고 이런 좀 대치가 오래 진행이 됐는데, 이런 운영에 디알엑스는 뭐 왜 아쉬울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원래 이제 카밀 트페 들어가면 뭐 속된 말로 정신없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네, 그쵸.
음.
너무 착했어요.
네.
음.
네, 착한 게 좀 문제였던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후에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좀 욕심을 냈었는데요. 이 욕심을 잘 이용한 디알엑스가 바론 한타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아, 더 가면 어쨌든 운영에서 우리가 압박을 많이 받으니 올라프 끄는 김에 바론 가자는 당연한 거였고, 여기서 그럼 합이 중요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카밀은 알리를 물러 갔는데 위쪽에서 체력 낮은 딜러들에게 박았어요.
이게 사실 카밀이 좀 빠져 있었던 것도 있고 이제 트페가 그렇다 보니까 아, 우리 카밀 없는데 하면서 호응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런 고민하는 장면도 보였고 조금 합이 아쉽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실제로 남은 그 DRX 챔피언들의 체력을 봤을 땐 뭐 한 끗 차이였다 아슬아슬했겠다 볼 수도 있겠지만, 조합 자체가 근본적으로 저런 교전에 최적화된 것도 아니고 오 대 사 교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저기서 가장 뭐 안정적이고 조합의 본연의 맛을 살리려면 바론을 줬다 하더라도 상대의 기한을 좀 늦춘다던가 시간만 delay 시키고 다시 본인들이 라인을 밀면서 운영으로 갈 수 있는 돌파구를 아프리카가 좀 찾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어떤 운영에 있어서의 노련미 이런 게 아프리카 선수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디알엑스는 그냥 네, 잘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생각보다 저력이 있었어요.
네네.
왜냐하면은 이게 처음에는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던 게 이미 나르가 좀 망한
음, 음.
음.
상태였고 그 와중에 계속 아, 너네 선을 넘으면 우리는 물겠다라는 그런 액션을 보여줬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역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디알엑스가 이렇게 해서 케스파컵에 이어서 또 한 번의 아프리카 프릭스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이번 경기 POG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
아, 표식 선수. <laughs>
역시 롤드컵 출신. <laughs> 아, 근데 이번 경기는 사실 어, DRX 선수들이 심지어 저는 고생을 했던
이게
네.
킹겐 선수 포함해서 모두가 어, 맞을 때 맞더라도 때리는 한 방을 잘 보여주고 잘한 플레이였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아무래도 표식 선수의 그레이브즈가 가장 안정적인 운영을 펼쳤고, 지금 저 멤버 중에서 그래도 뭔가 표식이 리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있고 요즘 메타가 사실 팀원들이 망하면은 정글이 크기가 힘든데 그 와중에 혼자 먹을 거 다 챙기고 킬도 다 챙기고 뭐 케이디도 칠공이고 다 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예, 잘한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네. 마지막에 또 들어가서 아예 본인이 직접 이렇게 진을 마무리하는 모습도 멋졌죠.
네.
아, 그레이브즈도 돌풍이 아니라 저렇게 불멸의 철갑궁을 통해서 지속 교전에서 굉장히 강점을 보이는 빌드도 있는데 그걸 또 필수 선수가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모든 선수들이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홉 표 중에 여섯 표를 가져왔고요. top mid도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어, DRX 기대 이상인데? 네, 좀 저, 저력이 있는데 이런 느낌이 드는 경기력이었어요.
그렇죠. 아, 좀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어지는 이 세트에서 아프리카 프릭스의 노련미로 DRX를 상대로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이 세트 만나보시죠.